아산 배방 장재리 주민들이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우수 저류시설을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건의하고 나섰는데요. 당초 주차장 조성을 검토하던 아산시가 전체 유수지에 대한 기본관리 용역을 통해 활용 방안을 찾기로 변경하면서 주차장 조성 계획은 없던 일이 됐습니다. 여기에 용역 결과마저 계획과 달리 늦어지면서 주민들의 기다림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아산 배방읍 장재리에 설치된 우수저류시설입니다. 운동시설이 설치됐지만 우기마다 쌓이는 토사와 우범지대 우려로 아예 출입이 금지된 상태입니다. 장기간 해당 공간이 방치되면서 인근 주민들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시에 건의를 한 상태. 당시 시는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해 구체적인 추진 계획을 세우겠다고 밝혔고, 이듬해에는 저류시설 일부를 덮어 주차장을 조성하는 방법 등 규모와 사업 방식을 결정해 이천이십삼 년에 공사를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이월 시가 관내 유수지 열네 곳을 시민 편의시설로 활용할 수 있도록 관리 기본계획 용역을 시월까지 완료하고 해당 공간의 활용법을 찾기로 하면서 계획은 없던 일이 됐습니다. 하지만 용역 결과가 해를 넘기면서 우수저류시설의 활용 계획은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주차난 해소를 기대하던 인근 주민들은 답답하기만 합니다.
우리 주민들이요 지금 답답하니까 검토를 한다 그랬으니까 조금 또 기다려봐야죠.
이에 대해 시는 현재 유수지 활용 계획에 대한 보완 작업을 지시한 상태라며 상반기 안에 용역이 마무리되면 유수지에 대한 활용 계획을 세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주차장이나 공원 등 활용법이 결정되더라도 용도에 따라 담당하는 부서가 다시 예산을 마련해야 하는 탓에 당장 활용하기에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우수 저류시설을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건의한 지 벌써 사 년째. 시민들의 기다림이 하염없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B tv news 김장섭입니다.